안녕하세요. 폴리스메이커입니다. 여러분 지금 원서 접수 시즌이라 어디 쓸지 고민 많으시죠? 같은 점수라도 어느 청은 붙고 어느 청은 떨어지고, 특히 여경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경우 부산이랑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 점을 맞아도 떨어졌습니다. 다른 청이면 붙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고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리고자 역대 커트라인 자료를 이번에도 준비했는데요. 이번엔 더 리뉴얼하여 역대 채용 인원, 그 다음에 응시 인원, 그 다음에 경쟁률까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경쟁 순위도 있고 커트라인 순위도 있으니까 역대 자료들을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지원청을 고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고민이 되어드리고자 만든 것일 뿐이고, 저에게 댓글로 어느 청을 지원해야 돼요? 뭐 이런 청 지원해도 될까요? 댓글 달면 저는 답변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청 지원할까 제발 물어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어, 이 자료에 대한 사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어떻게 이 자료를 열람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우선 연도별로 이렇게 나열이 돼 있어요. 연도별로 여러분들이 채용 인원부터 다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난이도도 나타냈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 일 차 기준으로 경쟁률 순위도 나타냈어요. 여러분들 경쟁률이 어디가 높았는지, 그 다음에 커트라인이 어디가 제일 높았는지 이렇게 순위로 나타냈거든요. 이렇게 동점자도 있어요. 동점 다음에 바로 이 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원래 동점 처리를 하면은 이게 삼 위로 돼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일부러, 이거는 무슨 대회가 아니고 실제로 커트라인 순서가 몇 번째로 높았는지를 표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래프도 참고해 주시고, 제가 이번 자료를 정리하면서 느낀 점은 경쟁률이 아무리 높아도 커트라인이 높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경쟁률이 낮다고 하더라도 커트라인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었어요. 경쟁률과 커트라인은 사실은 그렇게 크게 관련이 없는 걸로 보였고, 특히 세종 같은 거 보시면은 두 명 뽑는단 말이죠. 이십사 년도 이 차에 두 명 뽑았는데 백 명이 지원해서 경쟁률이 오십 대 일이 됐어요. 근데 커트라인이 백오십오였어요. 이런 것만 봐도 참 용기 있는 백 명이죠. 그 중에 커트라인이, 야, 커트라인이 백오십오예요. 두 명 뽑는데 백 명 지원했어요. 근데 커트라인이 백오십오 점이다. 어, 적어도 배수로 뽑았을 테니까 뭐 삼 배수로 뽑았어도 그래도 한 구십 명은 백오십오 점이 안 됐다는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용기 있는 선택한 사람이 역시 이렇게 승리를 가져갔고, 어, 이십사 년 일 차 세종도 마찬가지였어요. 열 명 뽑았는데, 어, 백오십칠. 네, 되게 낮았죠. 그러니까 인원을 조금 뽑는다고 하고 경쟁률이 많다고 하더라도 커트라인 점수가 그렇게 엄청 높은 것까지는 아니었더라고요. 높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일반적으로 높진 않다. 커트라인과 경쟁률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인원이 적게 뽑은 데는 여러분들이 비교할 수 있도록 빨간색 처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 이 차 채용 인원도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어, 여기는 아직 제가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아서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번에도 채용 결과가 나오면 바로 데이터를 입력할 거거든요. 어, 대체적으로 인원이 증가했어요. 보면은 감소한 데도 있지만 경기 남부야 워낙 많이 뽑았으니까 그렇고, 그 다음에 여경의 경우도 보면은 인원이 대체적으로 증가를 했죠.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소신 지원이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에도 역시 인원이 증가했으니까 소신 지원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수험생이니까 당장 필기라도 합격하고 싶지만, 어, 실제로 제가 현직 십 년 생활을 해보니까 필기 합격도 물론 빨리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어, 내가 정말 그 지역에서 경찰관으로서 살 수 있나라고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예를 들면 저번 시험 같은 경우에 부산은 열여섯 명 뽑았고 경기 남부는 백십오 명 뽑았어요. 그러면은 백십오 명을 뽑으니까 여기에 약간 뭔가 쿠션이 느껴지잖아요. 푹신푹신할 것 같고 많이 뽑으니까. 그래서 부산에 있는 분이 이제 경기 남부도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내가 경기 남부에서 진짜 살 수 있는지를 먼저 고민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최소한 십 년은 근무해야 다른 청으로 이동할 수 있거든요. 긴급 보충도 있긴 있지만 기본적으로 십 년은 근무해야 여러분들이 청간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기도 어, 백십오 명이나 뽑고 지원도 이렇게 많이 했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커트라인이 그렇게 낮았냐? 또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평균 정도 되거든요. 물론 여기가 워낙 조금 뽑으니까 높았긴 높았지만 더 적게 뽑은 데는 오히려 이백이십이 점 오보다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적게 뽑던 경쟁률이 어떻게 되던 커트라인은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실력을 올리는 거예요. 어느 청을 지원하더라도 내가 합격할 수 있는 점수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물론 그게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가 지금 연고지를 떠나면서 하는 거는 정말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연고지를 떠나서 그 지역에 살 자신이 없다. 그러면 과감하게 소신 지원을 하셔야 돼요. 내 연고지를 쓰셔야 되고 내 연고지에서 합격하기 위해서 점수를 높이는 방법이 제일 최선입니다. 그리고 커트라인도 결국에는 난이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인원을 얼마나 뽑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요번 이십오 년 이 차도 난이도가 높다고 하더라도 많이 뽑으니까 또 커트라인이 내려갈 수도 있고 반대로 시험이 쉽다면 커트라인이 엄청 올라가겠죠. 너무 쉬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참고하셔서 고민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 자료를 만드느라 사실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조만간 이렇게 역대 빈출 파트, 어느 파트에서 출제됐는지도 정리한 자료가 있어요. 각 과목별로 해놨거든요. 그리고 몇 문제가 총론이고 각론이고 뭐 난이도가 어땠는지도 표시해놨으니까 이 자료에 대한 영상도 조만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경쟁자보다 빠르게 이 소식을 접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만든 이 커트라인 현황 자료를 받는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제 카페가 있는데 카페에 구독자 단톡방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에 공지사항을 보시면 자료 링크를 열람할 수 있게 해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합격을 돕는 폴리스 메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